제이피모건이 미국 일월 소비자물가지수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최대 삼 퍼센트 오르거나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시장은 일월 미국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육 점 이 퍼센트 올랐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제이피모건 애널리스트는 일월 씨피아이가 시장의 예측과 비슷하게 육에서 육 점 삼 퍼센트 범위의 상승률을 보일 가능성이 크고 가장 가능성이 작은 시나리오는 씨피아이 상승률이 육 점 오 퍼센트를 상회하거나 육 퍼센트를 하회하는 것이라며 확률은 모두 오 퍼센트로 평가된다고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대로 나온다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퍼센트가량 오를 것이며 이후 상승세가 시들해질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또한 만약 씨피아이가 육 점 오 퍼센트보다 높게 나오면 인플레이션 추정치가 다시 올라가게 되는 것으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가량 빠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코인 관련 정보와 여러가지 경제 이슈 정보 알려드리니 실시간으로 정보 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댓글 링크로 연락 부탁드려요. 소비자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씨피아이가 시장의 예상보다 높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며 경제 전문 매체 씨엔비씨가 보도했는데요. 씨엔비씨 인기 프로그램 매드머니를 진행하는 짐 크레이머는 미국 노동부가 씨피아이 항목별 비중과 계절 조정 요인 등을 다시 조정해 발표한 십이월 씨피아이의 전월 대비 상승률이 기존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으로 수정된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이 같은 상승 추세가 일월에도 계속될 것이라고 봤다며 그 배경으로 시장 예상보다 세 배 급증한 일월 신규 일자리와 그로 인한 임금 상승을 꼽았다고 합니다. 무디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마크 잔디 또한 신규 일자리 폭증을 이유로 지난 육 개월 동안 인플레이션이 점진적으로 하락했지만 일월에 씨피아이가 상승해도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뿐 아니라 연준이 크게 참고하는 클리브랜드 연은의 씨피아이 추적기 나우캐스트도 지난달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육오 퍼센트, 전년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씨피아이를 앞둔 오늘 뉴욕 증시는 상승한 상태이며 비트코인 또한 소폭 상승한 상태인데요. 상승장에만 이득을 보는 주식과 달리 코인은 양방향 매매가 가능해 하락장에도 수익이 가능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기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리니 코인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 분, 코인으로 투자하고 싶은데 할 줄 몰라서 망설이시는 분, 시간이 없어서 직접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쉽고 빠르게 내 시간 아끼며 가만히 앉아서 수익 보며 투자할 수 있는 카피 트레이딩도 알려드리니 아래 댓글 링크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